이천이십사 년 시월 말띠에게 금전운을 가져다주는 숫자 다섯 가지부터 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숫자들은 사주학적으로 말띠의 기운과 해당 숫자들의 상징적 에너지가 조화를 이루는 것에 기반합니다. 각 숫자는 특정한 오행과 관련된 기운을 담고 있으며 이 기운들이 말띠의 금전적 운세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숫자 삼입니다. 숫자 삼은 목의 기운을 대표하는 숫자입니다. 목은 생명력과 성장을 상징하는 기운으로 발산적이며 확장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말띠는 화의 기운을 갖고 있으며 목은 화를 도와주는 상생 관계에 있습니다. 목의 기운을 상징하는 숫자 삼은 말띠가 금전적 기회를 넓히고 새로운 수익을 창출할 수 있도록 돕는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은 목의 기운이 강한 해이므로 숫자 삼은 이러한 기운을 극대화시켜 금전적 성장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숫자 오입니다. 숫자 오는 중앙의 안정과 균형을 의미하는 숫자로 오행에서는 중심에 위치한 숫자로 여겨집니다. 말띠에게 숫자 오는 금전적인 흐름을 안정시키고 과도한 변동을 줄여줄 수 있는 기운을 제공합니다. 금전적 운세가 상승할 때 중요한 것은 안정감을 유지하는 것이므로 숫자 오는 재정적으로 무리한 지출을 막고 재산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사주학적으로 말띠는 활기찬 성향이 강해 재정적인 변화가 크기 쉬운데 숫자 오는 그러한 변화를 안정적으로 이끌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는 숫자 칠입니다. 숫자 칠은 화의 기운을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화는 열정과 에너지를 의미하며 말띠가 본래 가진 기운과 잘 맞아떨어집니다. 숫자 칠은 말띠의 금전적 추진력을 강화시키고 금전 운세에 활력을 불어넣어 새로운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화의 기운은 활동성과 성장을 촉진하는데 숫자 칠을 통해 말띠는 금전적 목표를 더욱 빠르게 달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이 숫자는 금전적 도전에서 더 큰 성과를 거둘 수 있도록 도와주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숫자 구입니다. 숫자 구는 완성과 성취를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이 숫자는 금전적 결실을 맺고 재정적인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하는 강력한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숫자 구는 화의 기운을 강하게 지니고 있어 말띠에게 유리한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사주학적으로 숫자 구는 마무리 단계에서 성공적인 결과를 도출할 수 있는 힘을 상징하므로 말띠가 재정적 프로젝트나 투자에서 성과를 거두는 시기에 금전운을 극대화시켜줄 수 있습니다. 또한 말띠의 불완전한 부분을 채워주고 금전적 안정과 성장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다섯 번째는 숫자 십오입니다. 숫자 십오는 목과 화의 기운이 조화를 이루는 숫자입니다. 목은 성장을 의미하고 화는 활력을 상징하는데 이 두 기운이 결합되면 재물운이 상승하고 지속적인 금전적 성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숫자 십오는 특히 사업적 성장을 돕고 꾸준한 수익을 창출하는 데 유리한 기운을 제공합니다. 말띠는 추진력과 활동성이 강하므로 이러한 성향을 바탕으로 재정적인 성장을 이끌어낼 수 있으며 숫자 십오는 그러한 과정을 더욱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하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재물운이 안정적으로 발전하도록 도와줍니다. 추가로 이천이십사 년 시월 말띠에게 금전운을 높여주는 색상과 사주학 관점에서 본 이천이십사 년 시월 말띠의 종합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월에 특별히 바라시는 소망이 있다면 댓글에 적어주세요. 댓글을 보며 함께 기원해드리겠습니다. 말띠는 화의 기운을 가진 띠로 금전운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는 색깔은 목과 화의 기운과 관련된 색상들입니다. 이 기운들은 말띠의 재물운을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녹색입니다. 녹색은 목의 기운을 상징하는 색입니다. 목은 성장과 확장을 의미하며 화의 기운을 지닌 말띠를 도와주는 상생 관계에 있습니다. 녹색은 금전적 기회를 넓히고 새로운 재물의 흐름을 열어주는 색으로 재정적 성장을 촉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은 목의 기운이 강한 해이므로 녹색은 말띠의 금전운을 한층 더 높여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붉은색입니다. 붉은색은 화의 기운을 대표하는 색으로 말띠의 본래 기운을 더욱 활성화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붉은색은 열정과 에너지를 상징하며 금전적 추진력을 높여 재정적 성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재물운을 강화하고 금전적 목표를 빠르게 달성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색깔로 특히 중요한 재정적 결정을 내릴 때 강력한 긍정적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세 번째는 황금색입니다. 황금색은 재물과 번영을 상징하는 색깔입니다. 황금색은 화와 목의 에너지를 모두 조화롭게 담아내는 색으로 재정적 성과와 번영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색상입니다. 금전적 기회를 확대하고 안정적인 재물운을 지속할 수 있도록 돕는 에너지를 지니고 있으며 말띠가 재정적 목표를 이루는 데 긍정적인 기운을 불어넣어줍니다. 이 세 가지 색상은 말띠의 금전운을 높이고 재정적인 성과를 극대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강력한 색깔들입니다. 사주학 관점에서 본 이천이십사 년 시월 말띠의 종합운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말띠의 운세를 사주학적 관점에서 분석하면 금전운에서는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흐름이 기대됩니다. 말띠는 화의 기운을 가지고 있으며 이천이십사 년은 갑진년으로 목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해입니다. 목은 화를 도와주는 상생관계에 있기 때문에 말띠에게 재물운이 원활하게 흐를 가능성이 큽니다. 금전 운세는 목의 기운 덕분에 말띠가 재물을 모으거나 관리하는 데에 유리한 시기입니다. 특히 목의 성장적 특성 덕분에 새로운 재물의 흐름이 발생할 수 있으며 이는 투자, 사업 확장, 추가 수익 창출을 도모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만약 새로운 투자나 재정적 결정을 고려하고 있다면 이 시기가 좋은 결과를 가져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갑작스러운 투자나 충동적인 결정을 내리는 것은 피하고 철저한 계획과 분석을 통해 금전 흐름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주변 사람들과의 협업이나 공동 투자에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목의 기운이 조화를 이루며 말띠의 사교적이고 적극적인 성향이 더해져 재물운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이나 네트워킹을 통해 재정적으로 이익을 가져올 수 있는 기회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재물운이 좋은 만큼 과도한 욕심이나 무리한 지출을 경계해야 합니다. 금전적인 욕심을 조절하고 현재 상황에 맞는 적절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돈이 잘 들어오는 시기일수록 지출 관리에 신경을 써야 하며 계획성 있게 자산을 운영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사 년 시월의 말띠는 금전적으로 긍정적인 흐름 속에 있습니다. 새로운 기회를 잘 포착하고 계획성 있게 대응한다면 재정적으로 큰 이익을 볼 수 있는 시기입니다. 직업이나 사업운 또한 좋은 흐름을 보일 수 있습니다. 말띠의 추진력과 리더십이 빛을 발할 가능성이 크며 이로 인해 커리어나 사업에서 새로운 기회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목의 기운은 성장을 의미하므로 이 시기에 자신의 역량을 한 단계 더 높이고 전문성을 강화하는 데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팀워크와 협업도 중요하게 작용할 수 있으며 다른 사람들과의 협력이 성과를 극대화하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사교적인 말띠의 성향이 더욱 강화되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원만하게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새로운 인연을 맺거나 기존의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질 것입니다. 다만 지나치게 자신의 의견을 고집하는 태도는 피하는 것이 좋으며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건강운에서는 대체로 에너지가 넘치는 시기이지만 과로로 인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적절한 휴식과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합니다. 특히 가을철의 건조한 날씨로 인해 피부 트러블이나 호흡기 질환에 유의해야 합니다. 규칙적인 생활과 충분한 수분 섭취로 건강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운에서는 따뜻한 기운이 흐르며 연인이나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깊은 감정 교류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새로운 인연을 찾고자 하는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만남이 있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는 서로 간의 솔직한 대화와 존중이 관계를 더욱 깊어지게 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전반적으로 이천이십사 년 시월 말띠는 안정적이고 긍정적인 기운을 받아 다양한 영역에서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다만 지나친 욕심보다는 적절한 균형을 유지하며 꾸준히 노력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시청자분들에게 기적과도 같은 행운과 소망이 이루어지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정중히 요청드립니다.